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행운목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지금 꽃봉오리가 막 피어오르고 있습니다. 제가 근래에 딱 정리를 좀 해놨는데 호서그릴 분위기를 위해서 분수대도 좀 갖다 놨고 난초를 더 좀 보강했습니다. 생동감 있게 하기 위해서 식당으로 가서 탕기에다가 상황버섯을 좀 올려서 해봤어요. 그 다음에 우산꽂이도 새로 구입했고, 여기 이제 도자기인데 매란국죽입니다. 예, 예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금방 할게요.